예.
제가 아까 처음 말하려다가 짧게 말하려다 끊겼는데요. 제가 일 등을 시켜준 거에 대해서 워너블이 없었으면 저희는 아마 못했을 거다 이렇게 말하고 싶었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말씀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하고요. 워너블 덕분에 이렇게 꿈꿔온 일들이 이렇게 현실이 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사랑해요.
소감이요. 네. <laughs> 어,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진짜로 이런 상을 받아도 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laughs>
네, 워너블 여러분, 어, 이게 바로 워너블 여러분이 주신 상입니다. 와, 어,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뜻으로 어, 앞으로 더 멋지고 예쁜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어, 워너블 사랑합니다.
안녕 워너원. 저기 연습생 때 프로듀스 원오원 때 그 초심 잃지 않고 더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좋아하고요. 또 좋아하고요. 사랑하고요. 또 사랑하고요. 네, 많이 보고 싶고요. 또 보고 싶고요. 봐도 봐도 보고 싶고 봐도 봐도 보고 싶은 우리 워너블 위해서 이 상을 주신 우리 워너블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할게요. 사랑해요.
이렇게 좋은 상 주신 만큼 저희 워너원이 워너블들에게 앞으로 좋은 음악과 무대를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워너블.
어, 이게 다 워너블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아요. 저희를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저희를 위해서 힘써주시는 스태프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어, 일 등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앞으로 더 열심히 열심히 해서 앞으로 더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는 워너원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저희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평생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워너블 화이팅! 워너원도 화이팅! 우리 평생 함께해요. 고마워요.
오, 이뻐 이뻐.
어, 정말 저희 우리 워너원 초심 잃지 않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워너블 사랑합니다.
어, 워너블 여러분들이 아니었다면 정말 받지 못했을 귀한 상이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 마음 감사하게 생각하고 더욱 열심히 하고 초심 잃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항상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워너블 Cheers!
응원해주신 그만큼 저희도 더 열심히 할게요. 더 멋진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워너블도 저희한테 믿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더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제가 태어나서 음악 프로그램을 나갈 줄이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그 상상도 못한 곳에서 이렇게 일 위를 하게 되니까 진짜 실감이 진짜 하나도 안 나고요. 어, 지금 또 너무 긴장을 해서 사투리도 막 나오고 그런데 저기요. <laughs> 가사들이도 막 나오고 그런데 지금 그 너무 기분이 좋아서 막 표현을 못할 만큼 좋아가지고 막 얼떨떨하고 진짜 다 워너블 여러분 덕분인 것 같습니다. 진짜 여기까지 오게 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형! 형!
형! 뭐야 이거 어색한. 네, 아, 아, 관린군.
네.
이렇게 일 위를 하게 됐는데 소감이 어때요?
네. 어, 예상 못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한테 사랑 이렇게 많이 받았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외국분들 많이 계시니까 영어로 한번.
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Uh, thank you guys for voting me, uh, voting us tonight, and I hope you guys can keep supporting us. Thank you so much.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이 트로피의 영광을 워너블 여러분들께로 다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다양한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정말 네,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하는 워너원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